똑똑하고 가성비 좋은 쇼핑 알리연구소.
건강을 위해서나 다이어트를 위해 운동 중 복싱을 시작할 때 필요한 샌드백은 집안이 협소하여 설치하기가 쉽지 않고 혼자 훈련하기에 지루해서 금방 싫증을 느낄 수 있습니다. 이럴 때 가정에서도 쉽게 설치 후 사용할 수 있는 복싱 훈련기계 소개해드립니다. 이 제품은 블루투스로 연결되어 게임처럼 음악과 연동해 펀치를 날릴 수 있는 복싱 훈련 기계랍니다. 스마트 칩이 내장되어 음악의 리듬을 잘 인식해서 복싱을 더욱 재미있게 즐길 수 있게 해줍니다. 충격을 잘 흡수한 소재가 사용되었고 폴리우레탄과 폴리에틸렌의 조합으로 손을 효과적으로 보호해줍니다. 야외 활동이나 외부에서 운동을 싫어하는 아이들이나 성인에게도 실내에서 할 수 있는 너무 좋은 운동이 될 겁니다. 사용하는 전자기기가 많이 늘어나면서 충전기가 너무 부족하다면 이 제품 사용해보세요. 이 제품은 USB A 타입 3개와 C 타입 3개를 제공하는 멀티포트 충전인데다가 동시 충전을 하면서도 빠른 속도로 충전도 가능합니다. 최대 65W를 지원하는 3개의 C타입 포트, 최대 30W를 지원하는 USB A 타입 3개가 구비되어 있습니다. 게다가 동시 충전할 때는 최대 120W를 충전을 지원합니다. 주문량도 많고 후기도 좋아 지인에게도 선물하기에 안성맞춤인 멀티포트 충전기 추천해드립니다. 지갑 말고 휴대폰과 카드 한 장으로 외출을 하신다면 카드 분실 걱정 없이 편안하게 사용하실 베이스어스 휴대폰 카드 케이스 추천해드립니다. 실리콘 소재로 제작된 카드 케이스로 다양한 크기의 카드를 보관할 수 있으며 실리콘을 통해 쉽게 빠지지 않아 카드를 잃어버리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 있는 구멍으로 카드를 밀기만 하면 언제든지 쉽게 카드를 꺼낼 수 있게 디자인이 되어 있고 땀이나 지문, 먼지를 방지할 수 있습니다. 교통카드는 카드를 빼지 않고도 사용이 가능하며 독성이 없고 무해한 실리콘로 제작되어 안전한 사용이 가능합니다. 외출 시 간편하게 카드 케이스가 부착된 휴대폰만 들고 나가시는 거 어떠세요? 항상 변기 청소를 하지만 너무 빨리 지저분해지고 청소가 귀찮았던 분들께 추천해드립니다. 변기에 붙여두고 사용하는 젤리 형태의 세제이며 살짝 마를 수 있게 휴지로 닦아주고 주사기를 간단하게 조립해서 젤리를 밀어내듯 짜주면 끝이랍니다. 농축젤과 물이 만나서 거품이 만들어지며 향은 색깔별로 다양합니다. 물이 흘러내려간 뒤에도 농축젤에서 젖은 변기 표면을 따라 향기가 지속되면서 세정 효과까지 장점이 많은 제품입니다. 변기 종류에 상관없이 사용이 가능하며 주사기 하나당 약 13개의 젤리 꽃들을 만들어낼 수 있고 한번 짜주면 약 일주일 정도 갑니다. 판매량도 많고 후기도 많은 플라워 주사기 변기 클리너가 요즘 SNS 핫템인 데는 이유가 있네요. 요즘 유튜브나 브이로그 등 영상 콘텐츠들이 인기를 끌면서 많은 사람들이 영상 촬영용 장비들을 찾고 있는데 다양한 기능이 실속 있게 들어간 스마트폰 짐벌 셀카봉 제품 소개해드립니다. 스마트폰과 연동해서 쓸 수 있고 삼각대 겸 셀카봉 상품이라 만족하실 겁니다. 스마트폰 촬영 도중 셀카봉이 좌우로 흔들리더라도 안정적인 촬영을 가능하게 해줍니다. 블루투스 리모컨 버튼 하나로 사진 촬영 및 동영상 촬영이 모두 가능하며 스마트폰 헤드를 90도 직각으로 꺾으면 짐벌 모터를 이용하여 360도 회전 파노라마 촬영도 가능합니다. 그리고 타사 대비 배터리 용량도 커서 오랫동안 사용할 수 있는 장점도 있습니다. 초보자들도 쉽게 사용하기 쉬우면서 여행에서 특별한 사진을 남기고 싶거나 예쁜 영상들을 남겨보고 싶은 분들께 추천해드리고 싶습니다. 지금 보신 알리연구소 상품을 구매하시려면 PC에서는 영상 아래 제목 밑에 더보기를 클릭하시면 나오는 구매 링크를 클릭해주시고 모바일은 제목 오른쪽 아래에 있는 더보기를 터치하시면 펼쳐지는 아래 더보기를 한 번 더 터치해주시면 나오는 구매 링크를 확인해주세요.